안녕하세요. 전주 카마트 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올 뉴 모닝 럭셔리 모델입니다. 십삼 년 시월식으로 실주행 사만 구천 킬로미터대의 흰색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건강한 차량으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일 것 같습니다. 차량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이 차량 역시 케이비 진단을 받은 차량으로 모든 상태 최상이며 휠과 타이어 또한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현재 약 칠십 퍼센트의 tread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는 정말 최상이네요. 앞좌석을 보시면 블랙 시트와 내장재로 동일감을 주었으며 열선 스티어링 휠도 있는 옵션 많은 차량입니다. 실주행 사만 구천 킬로미터대의 차량인 만큼 내부 인테리어도 보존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요. 블랙박스, 열선 시트, 이씨엠 룸미러 등 중형차 못지않은 많은 옵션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이 열도 블랙 시트와 내장재가 깨끗하게 관리되었으며 매트나 내부도 벗겨짐 없이 A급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썬루프도 이상 없이 작동되네요. 후면 부분 역시 상품화 작업이 끝난 상태로 깔끔하며 휠 타이어도 좋은 상태입니다.
트렁크도 동급 대비 넓은 편으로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올 뉴 모닝 차량 소개 영상이었고요. 이 차량은 인기가 많은 차량인 만큼 서둘러 문의 바랍니다. 현재 저희 전주 카마트 중고차에서는 타지역 고객님을 위하여 차량 구매 시 무료 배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대차 및 매입 및 타판매도 가능하오니 언제든 문의 바랍니다. 차량 상세 정보는 제목 하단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전주 카마트 중고차. 고객님들의 니즈를 맞추도록 더욱더 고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